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 주간의 여섯째 날 묵상입니다. 오늘 묵상의 주제는 배우고 응용하기가 되겠습니다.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 배워야 할 것도 많고 또 배운 것들도 많습니다. 사람이 뭔가 배운다는 것은 마치 씨앗을 얻는 것과 같은 거죠. 근데 이 씨앗을 그냥 가지고 있으면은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그래서 씨앗을 밭에 뿌려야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배운 것은 에, 무엇이 됐든 간에 그것을 생활 속에 응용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내가 배운 것이 열매를 만들어내는 것이니까요. 자, 영적인 일이든 또 삶의 교훈이든 또 우리들의 생활 속에서 얻어지는 지혜든 우리가 무엇이든 배우도록 노력하고, 배움이 끝나면 사람은 도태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배우고 그 다음에 배운 것은 어딘가에 또 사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GTS 묵상은 두 가지의 목적을 가지고 만들어졌습니다. 하나는 매일매일의 감동을 받고 은혜 받는 역동성 있는 신앙생활을 하기 위한 것이고요. 예, 오늘 아침 시간에도 예, 우리가 이 묵상을 통해서 뭔가를 깨닫고 뭔가 감동을 받고 사는 것과 그냥 예, 속상한 감정이나 그냥 밋밋한 감정으로 그냥 사는 것과는 엄청난 차이가 있게 되겠죠. 자, 그래서 매일매일에 이렇게 감동을 받고 또 은혜 받고 하는 역동성 있는 신앙생활. 또 하나는 삶의 현장의 변화, 발전, 아이들은 재능 개발과 학습 능력을 키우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오, 칠, 이의 구조가 들어있죠. 오는 그림을 보며 보고 분석하는 다섯 가지의 내용인데요. 이것을 통해서 생각하는 힘을 길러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이들은 이것을 통해서 공부할 수 있는 두뇌를 만들어주는 것이죠. 그리고 칠은 일곱 가지의 주제인데요. 이 월, 화, 수, 목, 금, 토, 일의 주제, 매일매일의 삶을 이끌어주는 변화와 발전의 키입니다. 늘 사는 대로 그냥 눈 뜨면 아침, 아침 눈 뜨고 그냥 늘 되풀이되는 이 삶은 변화와 발전을 만들기가 어렵죠. 그래서 항상 이 변화와 발전을 만들기 위해서는 뭔가 새로운 주제가 나를 이끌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배우고 응용하기예요. 오늘 하루 그냥 사는 사람하고 내가 어제 배운 게 이건데 오늘 누구한테 한번 실천해 볼까? 이것을 실천하는 사람하고 변화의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자, 그리고 이제 이 일곱 가지 주제를 같이 모아서 사용을 하면 컨설팅, 이렇게 삶을 점검하는 도구가 됩니다. 아이들한테는 예, 독서와 학습 지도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는 좋은 방법들이에요. 이는 질문 만들기와 주님과 소통하면서 영감을 얻는 방법 훈련입니다. 그래서 오, 칠, 이, 내 삶의 역동성을 주고 변화와 발전을 만들어주는 시스템입니다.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그림 분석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 주간에는 인간이 존귀한 존재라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요. 그래서 존귀한 이유가 뭐냐? 세 가지인데 에, 오늘 그림은 결론입니다. 인간이 존재하는 궁극적인 목적이 뭐냐? 바로 천국에서 영생하는 겁니다. 이 미래가 있기 때문에 오늘의 내 삶이 의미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인간이 존귀한 이유 세 가지. 첫째는 어, 창세 전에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다는 것. 두 번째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내가 만들어졌다는 것. 세 번째는 아, 천국에 돌아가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살게 된다는 것. 요것 때문에 인간은 존귀한 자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동물처럼 그냥 살다가 죽어 끝나버린다면은 그 가치가 뭐가 있겠습니까? 네. 그런데 인간은 이 땅의 삶을 마치면 천국에 돌아가 영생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여기에 가치가 있는 겁니다. 자, 오늘 그림을 보면은 이제 하늘의 나라를 생각하면서 사람들이 기뻐하고 찬양하고 하는 장면의 내용이에요. 자, 저는 제목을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여러분도 이 그림 보시면서 떠오르는 제목이 있으면 하나 적어보시고요. 저는 제목을 실패하지 않는 사람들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실패하지 않는 사람들. 예, 우리 성도는 결과적으로는 실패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미래가 너무나 좋은 미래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나라, 영생, 내 수고에 대한 영광, 이런 것들이 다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확실하게 믿는다면은 아, 우리는 실패할 수 없는 사람들이구나. 세상 것들을 잠깐 잃을 수도 있고 없어질 수도 있고 얻을 수도 있고 하는 거지만 이거 가지고 성공 실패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 소망과 믿음을 가지고 오늘의 삶을 우리가 잘 살아가야 되는 거죠.
분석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 그림에서 눈에 보이는 부분들, 천국 네, 건물들입니다. 황금빛 건물들. 그 다음에 구름이 둘러싸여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는 이 나라를 바라보고 기뻐하며 찬양하는 사람들, 그리고 또, 예, 근데 다양한 예, 색깔, 민족들이 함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숫자로 보면은 아홉 명쯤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한 사람이 치고 있는 기타가 있고요. 기타. 그리고 배경색, 하늘색이 있습니다. 자, 보이지 않는 부분에는 뭐가 있을까요? 우선 천국은 어떤 곳인가? 이 천국의 성격이나 특징은 보이지 않죠. 지금 그 안에 살고 있는 성도들, 천사들, 그리고 우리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자, 이 사람들이 이렇게 즐거워하는 이유는 뭔가요? 이 땅의 것 때문에 즐거워하는 게 아니라 하늘의 것 때문에 즐거워한다는 거죠. 그리고 또 천국 가는 길, 그리고 이들의 결과를 우리가 보이지 않는 부분들이죠. 세 번째입니다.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천국이 준비되어 있다는 것. 우리 성도들의 미래가 준비되어 있다는 것. 미래가 아무것도 없이 끝난다면 지금 아무리 잘 살아도 그 우울해질 거예요. 근데 미래가 너무 아름다운 것들로 준비되어 있다는 것. 이것은 오늘 아무것도 없어도 기쁘게 살아야 될 이유가 되는 거죠. 자, 눈 감아 보시고요. 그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자, 먼저 하늘에 황금으로 만들어진 자, 건물들, 구름이 둘러싸여 있고, 자, 아래는 아홉 명으로 대표되어 있는데요. 다양한 민족들이 찬양을 합니다. 기타를 가지고 찬양도 하고요. 그들이 찬양하는 이유는 지금 하늘의 것을 생각하기 때문에 찬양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이 그림과 관계된 성경도 한번 더 쭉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먼저 에베소서 일 장 사 절로 육 절 사도 바울이 찬송하리로다. 이유는 우리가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선택하셨고 이 땅에 왔을 때 거룩하게 하셨고 마침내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들어가서 예비된 영광을 값없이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로 사 절에는 똑같은 내용인데 이번에는 베드로 사도가 이야기합니다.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하늘의 기업을 얻게 하셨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은 로마 가택에 연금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글을 썼고, 베드로 사도는 다가오는 네로 황제의 무서운 박해 속에서 이 말씀을 기록을 했습니다. 소망을 가지고 있는 거죠. 하늘의 기업으로. 자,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는 사도 바울이 위의 것을 바라보고 살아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에는 예, 새하늘과 새 땅, 우리가 들어가서 누리게 될 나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상상력 키우기입니다. 이 그림 가운데 두고요. 앞에는 자, 이 앞에는 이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아서 세상에 오는 우리 사람의 모습. 다음 그림은 이제 계시록 칠 장 구 절로 십칠 절, 하나님의 나라에서 찬송을 부르는 사람들. 지금은 이 땅에서 부르지만 이후에 하나님 나라에서 찬양을 부르게 될 성도들의 모습을 그려볼 것 같습니다. 미래를 어떻게 살고 싶은가요? 그렇다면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렇게 예비된 나라를 소망으로 삼고 살아가는 우리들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미래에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네, 멋지게 살아야 되겠죠? 자, 아이들과 묵상을 나누시는 분들은 또 도형이나 각도, 측정, 또 수연산 규칙, <clears throat> 자료와 그래프 등. 중학교, 중고등부 학생들은 또 여기서 중고등부 수학 공식 한번 한 가지쯤 떠올려보고 지나가는 거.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요. 이게 수시로 이루어질 때 그 힘은 굉장히 큽니다. 공부 잘하는 방법은 늘 생각하는 거죠. 자, 본문 읽어보겠습니다. 뭇 백성들아 이를 들으라. 세상의 거민들아 모두 귀를 기울이라. 귀천 빈부를 막론하고 다 들을지어다. 내 입은 지혜를 말하겠고 내 마음은 명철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로다. 내가 비유에 내 귀를 기울이고 수금으로 나의 오묘한 말을 풀리로다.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이, 이, 일의 구조가 들어있습니다. 자, 감사한 거 적어보겠습니다. 어제 하루 무엇을 하셨는지. 네, 저는 어제 하루 네, 새로운 제 또 우리 학습반을 사당동에서 열려가지고 거기 가서 또 우리 지세븐, 네, 또 지티에스 중심으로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참 감사한 일이죠. 이렇게 복음을 나눌 네, 동역자들이 있다는 거. 또 네, 나눌 수 있는 말씀, 컨텐츠가 있다는 거. 나눌 수 있는 건강이 있다는 거. 다 감사한 일입니다.
자, 이 이외에도 또 감사한 것들 한번 쭉 생각해 보시고요. 오늘 자, 토요일 하루 시작합니다. 오늘 뭐가 감사합니까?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하루를 또 출발할 수 있다는 거, 더군다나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한다는 거, 정말 감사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미래에 대해서도 또 감사한 것들 생각해 보시고요. 본문에서 오늘 느껴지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본문에서 저는 이번 주간에 세 가지가 항상 딱 자리를 잡았어요. 첫째는 들으라. 뭘 들어야 되죠? 진리를 들어야 된다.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된다. 두 번째, 말하라. 뭘 말해야 되죠? 지혜를 말하고 명철을 말하고 오묘한 말을 말할 수 있도록. 지혜, 명철, 오묘함. 네. 세 번째는 깨달으라. 뭘 깨달아야 될까요? 바로 우리 인간의 가치를 깨달아야 합니다. 가치를 깨달아야 가치 있게 사는 거거든요. 하나님은 우리를 존귀하게 만드셨는데 이걸 깨닫지 못해서 멸망할 짐승처럼 살아서는 안 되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가장 위대하고 가장 가치 있고 존귀한 존재들입니다. 이걸 알면 서로를 존중하고 서로를 아끼고 배려하고 귀하게 여기며 살아야 되겠죠. 본문에서 꼭 배우고 응용해야 할 내용은 뭔가요? 자신의 존귀함을 깨달아야 된다. 자, 거룩한 부담. 주일에 초청할 사람을 위한 기도와 전화하기입니다. 자, 내일 주일에 초청할 분들이 있으면은 오늘 전화도 해보시고 또 예, 연락도 해보시고 기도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은 원근각처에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은혜 받고 그리고 또 아, 구원받을 수 있는 누군지 모르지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주간의 나의 삶 현장에서 본문의 내용이나 오칠이를 응용해 본 것이 있다면 뭔가요? 우선 아침 묵상 시간에 사용하고, 예, 또 주의 종들과 또 교육하며 말씀을 또 이 내용을 또 활용하고, 아이들과는 월요일 저녁에 독서 나눔을 통해서 또 이것을 활용을 하고, 오칠이, 자, 일곱 가지 주제로 독서 나눔 참 좋습니다. 이십 절에서 질문 만들기입니다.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자, 어떤 질문을 하면 좋을까요? 왜, 무엇을, 어떻게, 만약 이런 용어를 넣으면 질문이 만들어집니다. 자, 저는 인간이 존귀한 이유는 무엇인가? 세 가지. 첫째는 창조의 에, 존재의 과정, 하나님의 선택으로 존재하는 것이 존귀하고, 두 번째는 하나님을 닮은 존재, 하나님을 닮은 존재로 만들어졌다는 것이 존귀하고, 세 번째는 하나님 나라로 돌아가서 하나님과 함께 영생의 복을 누린다는 것이 존귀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개인 질문을 만드시면 돼요. 나의 영적 생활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자신의 영적 생활에 대해서 질문 하나 만들어 보십시오. 저는 나의 영적 생활에서 더 발전해야 될 부분은 무엇인가? 하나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항상 영성이 더 발전해야 되고, 또 하나는 내 사역적인 면에서는 지티에스의 전문가로서 더 갈고 닦아서 일할 수 있는 이런 준비를 해야 되죠. 묵상하기입니다. 자, 이 시간 본문 자 한번 떠올려 보시고요. 이이일 일곱 가지 주제 떠올려 보시고요. 오늘 어디를 가시고 누굴 만나고 무엇을 하시는지 한번 또 쭉 떠올려 보시고, 주님, 제가 오늘 이 사람 만나는데 어떤 말을 하면 좋고 또 어떤 자세로 대하면 좋을까요? 오늘 제가 이곳에 가서 이 일을 해야 합니다. 주님, 어떤 자세로 하면 좋을까요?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묻고 기다리고, 그러면 주님이 주시는 지혜와 말씀과 감동과 확신이 있습니다. 이게 능력이고 재산이에요. 오늘도 주님 주시는 영광과 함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묵상으로 하루를 또 시작합니다. 감사합니다. 묵상에 함께하는 모든 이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이 약속대로 형통하게 하여 주시고, 새로운 일터와 새로운 일들을 계획하는 자들에게 형통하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치료받는 교우들에게는 치유의 능력이 함께 역사해 주시고, 어려운 문제를 안고 기도하는 성도들에게는 감당할 힘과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은혜가 있게 해 주옵소서. 혼란스러운 이 나라의 정국을 속히 안정되게 해주시고 올바른 지도자를 세워주시며 선교하고 거룩한 나라, 발전하는 나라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세계 곳곳에서 복음을 위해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과 저들의 사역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시고, 특별히 케이디엠 훈련을 통해서 복음이 더욱더 온 세계에 전파되고 또 지티에스 묵상이 더 많은 이들에게 보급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다음 세대를 양육하는 일에 귀하게 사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